어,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 같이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살아나신 그리스도
뿐 아니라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위하여 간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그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어 도살당한 양같이 여김을 받게 되었나이다.
기록된 바 우리가 위하여 당하게 되어 당한 여김을 같으니라.
받았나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사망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능력이나
확신하노니 생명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사랑 덕분에 넉넉히 이깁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이후 어, 그 로마서 후반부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후반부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반지로 치면 어, 반지의 어, 보석 중에서도 그 보석에서 가장 빛나는 부분을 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구원에 있어서, 구원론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잘게 쪼개어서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 안에서 살다가 보면 어, 힘들 때가 많다고 했습니다. 신앙이 흔들리고 어, 어려울 때가 많은데 그 이유는 실제적으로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의 삶에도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 같은, 여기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일들이 있죠. 환난도 있고 곤고도 있고 박해도 있고 기근도 있고 적신도 있고, 그래서 이런 어려움 때문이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는 이유는 우리 스스로 갖고 있는 우리 자신에 대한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생각들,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여전히 내가 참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에 우리가 흔들립니다. 아, 내가 참 이 구원받은 사람 맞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흔들릴 것은 끊임없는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의심, 하나님에 대한 이 본능적인 의심들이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흔들리게 한다, 이런 말씀을 어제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에 대한 하나님의 답이 무엇이었냐, 어, 그것은 이 하나님이 이 일을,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구원의 전과정이 나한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참 우리의 구원이 이 참, 어, 비록 흔들리는 것 같지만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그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어, 큰 두 번째 어, 방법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주시지
주시지 아니.
아니하겠느냐. 예, 여, 여기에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확실하며 흔들리지 않는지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자기를 깎아내리는 것을 엄청 싫어합니다. 지나가는 이야기로라도 다른 사람이 내 얘기를 안 좋게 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습니까? 기분이 엄청 나쁘지요. 말은 안 하지만 그냥 화가 나고 속이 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말을 우리가 좋게 해야 됩니다. 아무리 그냥 지나가는 말이라도 그 사람 말을 이렇게 좋게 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이 아무리 나를 누구하고 비교하고 안 좋게 얘기해도 기분 나빠하지 않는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어, 언제나, 언젠가, 언제이냐 하면은 그 우리를 우리 자녀들과 비교하고 안 좋게 이야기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저에게 목사님보다 세환이가 훨씬 나아요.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착하고 이런, 이러면 제 기분이 어떨까요? 어, 뭐라는 거야? 저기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말하네. 뭐 이렇게 얘기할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반응하냐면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그런 이야기, 아들이 저보다 낫다, 아들이 저보다 어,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이렇다 하면 제 속에 마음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제 속에 왜, 왜냐하면은 제 속에 저보다 저 자신보다 제 아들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도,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어, 사람들이 우리 자식을 기분 나쁘게, 나쁘게 말하면 어떨까요? 엄청 속이 상합니다. 말은 안 하지만 어, 나를 욕하는 말보다 훨씬 더 듣기 싫습니다. 어쩌면은 그 사람하고 다시 안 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 속에 우리 자신보다 우리 자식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모, 이처럼 부모들도 자기 자신을 보다 자기 자식을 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는데, 일개 피조물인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는데 하물며 삼위일체로 계시는 성부 하나님께는 어떠실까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그, 그 성자 예수님을, 독생자 예수님을 엄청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보내실 예수님을 소개할 때도 뭐라고 했냐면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이렇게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도 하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변화산상에 올라가셔서 이 기도하시는 중에 변화되어 내려오실 때에도 그 변화되시는 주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그래서 붙여주신 별명이 뭐냐면은 Beloved Son입니다. 사랑받으시는 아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독생자 예수님을 끔찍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삼십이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주신 그 아들과 함께
어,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아들을, 아들보다 누구를 더 사랑하신다는 말입니까?
예수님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 하는 말씀이죠. 왜 예, 죄인인 우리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조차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그것도 죄인들을 위하여 내주신다 하는 말입니다. 이 얼마나 참 놀라운 일입니까? 어, 하나님이 예수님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거 놀라야 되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것은 어, 이 우주와 인류 역사의 미스터리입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그와 영원, 영원 전부터 그 당신과 함께 교제해 오시던 그 성부, 성자 예수님보다 이 흙덩어리에 불과한, 흙덩어리 죄인에 불과한, 또 날마다 믿음이 흔들리고 또 끊임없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이런 우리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는 것은 참으로 어, 어메이징한, 어, 정말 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렇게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삼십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아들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내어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대적자들의 입을 막으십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입을 막으시는데 삼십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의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요즘 이강래 성도님이 이렇게 늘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 너무 기도가 잘 안 돼. 기도하려고 할 때마다 너무 딴 생각이 많이 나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를 이렇게 자꾸 훼방하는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적자들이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늘 하나님 앞에서 훼방합니다. 주님, 쟤는 믿음이 늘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해요. 쟤는 늘 말 따로 삶 따로 해요. 또 쟤는 오래 믿었어도 변화가 없어요. 쟤는, 쟤는 기도도 잘 안 하고 말씀도 잘 안 보고 전도도 잘 안 해요. 쟤는 절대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를 참소를 합니다. 아, 쟤는 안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이 딱 한마디로 뭐라고 하신다는 것입니까? 어렵다. 어, 그리고, 그리고 뭐라고 또 말씀하시냐면은 그 참소자들의 말을 한마디로 제가 어렵다 하고 이렇게 끝내버리시고, 그뿐만 아니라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하십니다. 삼십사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자시니라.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기 보면 우리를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계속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그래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어, 이렇게 열심히 안 하는 것 같고 또 대충 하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오고 있는 것은 우리 주님 육체를 입고 부활하신 육체를 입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침내 어제도 보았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인데도 영화롭게 하셨나니 하고 과거형으로 표현하시는 이유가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주님께서 기도하심으로 도우셔서 영화되기까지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이죠. 할렐루야. 네.
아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이 참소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면서 우리가 주님의 그 영화로운 영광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이렇게 도와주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주님의 이 정말 어, 끊임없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 우리가 이렇게 이 힘듦이 있어도 또 죄책감이 들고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힘이 들고 그 그리고 또 마음에 의심이 생길 때도 하나님의 그 어, 우리를 향한 확실한 구원을 우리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줄 우리가 믿읍시다.
아멘.
아멘입니다. 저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저를 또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사랑은 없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어, 사랑도 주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보다 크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 이 사랑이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믿음 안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십오 절, 삼십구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삼십구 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우리 주
아멘.
아멘.
여기 보면 끊을 수 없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끊을 수 없다. 어제 황금 어, 그 자전거 체인 얘기를 마, 마지막에 드렸는데요. 그 체인처럼 견고하게 어, 주님의 그 사랑이 연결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주님이 이미 사랑이 우리를 부르심으로 시작되었다면 우리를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끊지 못한다. 끊어지지 않고 연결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을 수 없다 하는 말은 이 영어로 치면 never give up, 포기할 수 없다, 결코 포기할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의지가 들어가 있는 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의지, 내가 너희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앞, 앞에서 독생자도 내어주셨는데 독생자도 내어주시면서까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여기 삼십오 절에 보면 환난이나 어, 이 환난이 정신, 이 외부적인 고난이라고 했죠. 외부적인 박해나 어, 곤고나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또는 이 적신, 어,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또 위험이나 칼이나 또 어떤 질병이나 위험 앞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어, 여러분 막 아프고 사람이 계속 아프면 우리가 마음에 포기하는 마음이 생기지만 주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망이나 생명 앞에서도 여기 보면 삼십구 절에 어, 그 삼십팔 절 구 절에 보면 삼십팔 절에 사망이나 생명이나 또 천사들이나 권세자들 앞에서도 우리를 어, 현재일이나 장래일 앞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공간, 어떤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다. 어, 연우야, 나는 너를 모르지 않는다. 어떤 순간에서도 뒤로 숨지 않으시고 가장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에 대해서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드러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우리를 붙잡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렇게 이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절대 사랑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절대 사랑하심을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죽음 앞에서도 그 이 지옥의 심판 앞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는 것을 이렇게 숨길 수 없는, 또 변개할 수 없는 그런 확실한 증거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을 힘있게 붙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어떤 멕시코 같은 나라에서는 이 참 이렇게 총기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어, 마약 카르텔이 어떤 차를 운전하던 여성에게 이렇게 총을 쏜 것이, 총을 쏘았습니다. 그럴 때 그 여인이 갑자기 이 운전석에서 뛰어나와서 이렇게 어디론가 뛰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약 카르텔의 그 이 마약 카르텔 사람들이 총, 총을 그녀를 향해서 막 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녀는 처참하게 죽음을 다 죽게 되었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경찰이 그 자리에 오니까 그 그녀가 이렇게 뛰어나왔, 뛰쳐나왔던 그 차 안에는 그 아이들이 여덟 명의 아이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위, 죽음의 위기 상황에서도 그녀는 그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그가 이렇게 그녀 자신의 몸을 먼저 이렇게 희생제물로 내어놓은 것이죠. 어, 부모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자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특히 여성은 그렇죠. 어, 저는 이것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돌아가신 제 어머니에게도 어머니에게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제 동생이 어떻게 실수가 있어서 우물에 빠졌는데 제 어머니께서 몸을 어, 이렇게 아끼지 않으시고 어, 바, 그 두레박 줄을 잡으시고 우물로 내려가시는 것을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자식을 구하기 위해서 사지로 뛰어들고 그 사지에서도 자식을 먼저 구해내는 제 어머니의 모습 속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자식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모습. 그, 그 연약한 어머니께서 어, 그 물에 빠져 있는 자기 아들을, 막내 아들을 건지시기 위해서 어, 아무런 두려움 없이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 우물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저는 마음에 참 어머니의 사랑이 놀랍다 하는 것을 지금도, 지금도 제 마음속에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머니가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우리의, 우리를 지으신 분이 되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예, 우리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내가 확신하노니 천사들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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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입니다. 예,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예수님도 당신을 내어주셨지만 그 예수님을 내어주신 천부 하나님께서도 절대로 곤고 앞에서도 박해 앞에서도 기근 앞에서도 적신 앞에서도 위험이나 칼 앞에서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 앞에서도 어떤 경우에서도 never, never, never give up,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 우리의 구원은 흔들릴 수 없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우리의 구원은 비록 우리 눈에 보기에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 자신의 끊임없는 이 참 이 믿음 없음 때문에 또 외부적인 어려움 때문에 어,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의 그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그 포기하지 않는 사랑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붙들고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그 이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우리 어, 부르심의 가족들 개인의 삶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의 그 가족들의 삶도 붙들어 주시고 일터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도 붙들어 주시고 교회가 갈 곳도 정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